여러 논란이 많았던 필라델피아와의 1라운드 시리즈에서 클러치 경쟁력을 과시하며 2라운드에 진출한 뉴욕, 그리고 상위 시드 밀워키 상대로 upset을 일궈낸 인디애나, 올드팬들의 향수를 자극할 수 있는 두 팀의 matchup이 성사되었습니다. 컨퍼런스 파이널을 놓고 다투게 된 인디애나와 뉴욕의 2라운드 1차전. 벤치 경쟁력의 압도적 우위를 통해 전반 리드를 잡은 인디애나는 3쿼터 주전 대결에서도 앞서 나가는 듯 했는데요. 끌려가던 홈팀 뉴욕은 특유의 오펜 리바운드로 반등에 나섭니다. 누구보다 리바의 진심인 조시 하트의 투지가 세컨 득점으로 연결되었고, 이날도 전반을 풀타임으로 소화한 그는 지칠만도 했으나 big man에 버금가는 파울 획득 능력으로 살림꾼 역할을 해줍니다. 하트가 홀로 템포 push를 선보이며 뉴욕은 추격의 발판을 마련했고,
Discrepancy there. 2-point Pacers lead. Turner, oh, he missed the dunk. Was guarded by Hartenstein. Hart on the move. DiVincenzo.
그리고 마일스 터너의 덩크 시도가 실패한 직후 하트의 패스에서 나온 디빈첸조의 속공 득점은 스코어 타이를 만듭니다. 휴식을 반납당한 하트가 분위기를 바꾸는 놀라운 상황. 반면 원정팀은 할리버튼의 and one이 인정되지 않는 악재 속에 선수들의 계속된 자유투 획득으로 리드를 사수하나 했지만 제일런 브런슨의 파울이 블록으로 바뀌며 흐름을 내줘버렸고 6점 차로 끌려갔던 뉴욕은 드디어 전세를 뒤집습니다. 그 중심에 브런슨이 아닌 다른 선수들이 있던 게 더욱 고무적이었죠. 3쿼터만 보면 뉴욕은 더 이상 브런슨 원맨팀이 아니었습니다. 주도권을 뺏긴 인디애나가 크게 무너질 수도 있는 시점. 그러자 그들은 자신들의 장기인 uptempo 농구를 꺼내는데요. 인디애나는 리바만 잡는다면 언제든지 속공을 시도할 수 있는 팀이었고, 쿼터 후반이 되자 원정팀의 또 다른 무기가 다시 가동됩니다. 바로 전반전에서도 압도했던 그들의 벤치 경쟁력이었죠. 세컨 유닛들이 투입되자 분위기는 거짓말처럼 전환되었고, 이런 양상은 마치 2쿼터를 재현하는 듯 했는데요. 특히 TJ 맥코넬의 퍼포먼스가 공수 양쪽에서 눈부신 동안
Played 18 already, and the pace he plays at offensively, and then he's guarding Brunson, who he strips.
Oh, Toppin goes between the legs.
덩크왕 출신인 오비토핀은 in-game에서 between the leg 덩크를 찍습니다. 다른 경기도 아닌 플레이오프에서 이런 장면을 보여주네요. 급격히 경기가 말린 뉴욕은 어떻게든 흐름을 수습하려 했지만 마일스 터너의 버저비터까지 보탠 인디애나는 3쿼터를 앞서갑니다. 한때 역전을 내준 원정팀 입장에선 최고의 쿼터 마무리였죠. 오비토핀과 맥코넬이 이끄는 인디애나의 벤치 득점이 터지는 사이 체력이 떨어진 건지 뉴욕의 공격은 점점 정체되고 있었고 이러면서 인디애나의 리드폭은 조금씩 벌어져 갑니다. 참고로 알다시피 오비토핀은 뉴욕에서 뛰던 선수였기에 결국 홈팀은 제일런 브런슨에게 오랜 휴식을 줄 수 없었고 아직 남은 시간은 서로에게 꽤나 풍부했는데요. 이 무렵 인디애나의 팀 파울이 계속 쌓여가는 건 좋은 징조가 아니었죠. 여기에 3쿼터에서도 game changer가 된 조시 하트의 driving 덩크로 뉴욕은 더 벌어질 뻔한 위기에서 탈출합니다. 하지만 3쿼터와 달리 인디애나는 역전만큼은 내주지 않았는데요. 에런 니스미스의 멋진 driving 덩크가 터진 원정팀은 또 한 번의 깔끔한 속공으로 코트 주도권은 어렵게나마 지킵니다. 오늘 인디애나는 할리버튼과 시아캄이 이끄는 팀이 아니네요. 점점 승부처가 다가오자 뉴욕은 브런슨의 공격 비중을 늘려갔고 그는 감독의 기대를 충족시킬 능력이 있는 선수였지만 관건은 브런슨을 도와줄 누군가의 존재 여부였죠.
Three, led by 5, and that's where they are right now as Hart drives it, drops a shoulder, and Hart scores. Turner.
그리고 뉴욕에는 조시 하트가 있었습니다. 중요한 시점에 and one을 얻어내며 브런슨을 지원한 하트는 본인의 추가 자유투 실패를 스스로 putback 득점으로 연결합니다. 결과적으로 그는 한 포제션에서 4점 플레이를 made했죠. 게다가 이번에도 천금 같은 공격 리바운드를 건져내는 하트. 단 1초도 쉬지 않고 에너지 레벨을 유지하는 게 놀랍습니다. 하트와 브런슨이 동시에 해주며 경기는 슈퍼 클러치로 접어들었고 이때 할리버튼이 매우 뼈아픈 턴오버를 범하는데요. 간신히 앞서 있던 원정팀 입장에선 치명적인 실수였고 종료 3분을 남기고 두 팀의 스코어 균형이 맞춰집니다. 사실상 승부는 지금부터 다시 시작이나 마찬가지였죠. 할리버튼은 자신의 실수를 만회하고 싶었겠지만 다음 포제션에서도 그는 애매한 패스로 공격권을 날렸고 이를 놓치지 않은 뉴욕은 기어이 역전을 만들어냅니다. 승부처가 되자 에이스 간의 역량 차이가 크게 드러나네요. 그러나 인디애나가 이대로 무너진 건 아니었습니다. 원정팀은 니스미스의 자유투와 시아캄의 러닝 레이업으로 동점을 만들더니 타이리스 할리버튼의 파울 판정을 정상 수비로 바꿔놓았죠. 브런슨 상대로 해낸 디펜스였기에 할리버튼의 자존심이 올라올 상황. 다만 흔들리지 않은 브런슨은 4쿼터에만 21점을 폭격했고 앤드류 네마드의 3점 실패로 뉴욕에게 역전 찬스가 생기는데요. 이때 제일런 브런슨이 턴오버를 저지를 뻔했으나 니스미스에게 kickball이 선언되며 홈팀은 위기에서 벗어나더니
Sitting on 40. Kicks it, DiVincenzo, three-pointer. Down it goes. Donte.
브런슨에게 지나치게 몰린 수비를 디빈첸조가 big shot으로 해결합니다. 오늘도 빌라노바 3인방이 지배하고 있는 뉴욕 닉스. 인디애나로선 직전 석연치 않은 kickball 판정이 생각났겠지만 일단 시아캄의 빠른 2점으로 가능성을 이어나갔고 원정팀이 꺼낸 압박 수비가 상대 턴오버를 유도해냅니다. 할리버튼을 맞추려 했던 브런슨의 의도가 실패한 순간 패색이 짙어지던 그들에게 찾아온 기적 같은 실책 유도였고 그렇게 오늘 경기 통틀어 가장 중요한 possession이 주어지는데요.
Shot clock is off. Indiana down a point at Madison Square Garden, and Turner will be called for an offensive foul on the screen.
이때 마일스 터너에게 스크린 반칙이 선언되고 맙니다. 역전까지 노렸던 인디애나 입장에선 너무나 안타까운 장면. 시종일관 hard call이었던 걸 감안하면 soft call로 보일만 했으나 코치 challenge로도 판정을 바꾸지 못하며 불리한 처지에 놓였고 설상가상 앤드류 네마드의 away 파울까지 나오며 승부가 터집니다. 적지에서 대단히 잘 싸운 인디애나는 마지막 뭔가가 부족했고 결국 치열했던 시리즈 1차전의 최종 승자는 뉴욕으로 결정됩니다. 브런슨과 할리버튼의 에이스 대결에서 희비가 엇갈린 느낌이네요. 한편 클러치의 진수를 느낄 수 있는 명승부가 펼쳐졌으나 사무국에서 공식 인정한 kickball 오심이 아쉽기도 했는데요. 오늘만 보면 이번 시리즈는 장기전이 될 것 같습니다.
Yeah, I don't want to talk about the officiating. We're not expecting to get calls in here.